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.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우, 지난주에는 4일 내내 막 제가 교육을 했더니 목소리가 계속 이렇게 낫지를 않네요. 그래도 오늘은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오늘 아침에 뉴스를 들으니까 이제 대통령 선거가 21일 정도 남았고 본격적인 유세가 오늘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. 코로나 이후로 계속 이제 나라가 어지럽고 정세도 불안하고 해서 참 한쪽에는 심란한 마음들이 있었는데요. 하루속히 나라가 좀 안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물가는 계속 치솟는데 서민들 월급만 안 오른다고 하죠. 물론 저도 서민이에요. 아무튼 하루속히 나라가 안정돼서 물가도 좀 안정이 되고 이 나라 정세도 좀 안정이 되고 편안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요, 먼로전 영상을 좀 촬영을 해보려고요. 요즘에 계속 날씨가 비가 왔죠. 아마 일주일에 한두 번은 비가 계속 왔던 것 같아요. 토요일, 일요일 비 계속 오고 또 바람도 강하게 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날씨가 또 좋았다가 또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바람이 부니 기온이 또 떨어지고 이런 날씨가 반복되어서 그런지 먼로존 아이들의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먼로존 아이들을 영상에 좀 담아 봅니다. 요맘때면 글쎄 서서히 좀 색감이 빠졌던 기억이 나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. 그런데 올해는 요 변덕스러운 날씨 덕분인지 다육이들 색감을 그나마 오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요 먼로 아이들이 세 번째 봄을 맞는 거거든요. 그 첫 해에 먼로를 분갈이를 해서 여기에 내놨던 아이들은요, 좀 분갈이를 늦게 한 아이들이 있었어요. 그 분갈이를 늦게 한 아이들은 확실히 뿌리가 활착하는 그 기간이 짧은 가운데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아이들이 훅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6월 정도에 분갈이를 했던 애들, 6월 초 정도에 분갈이를 했던 아이들은 그 장마철에 뜨거운 여름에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분갈이를 조금 달리 하셔야 될 것 같고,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, 아니면 분갈이를 조금 미루셔야 될 것 같아요. 여름철 분갈이는 뿌리를 그렇게 많이 흙을 털지 않는 것이 이 아이들한테 좋답니다. 저는 좀 자신이 없어서 여름철 분갈이는 이제 좀 안 하려고 해요. 그러나 부득이 또 분갈이 하고 싶거나 해야 될 때가 있겠죠. 그럴 때는 뿌리에 있는 흙을 많이 털지 않아요. 흙은 최대한 가지고 가고요. 그렇게 해서 여름철 분갈이를 한답니다. 멀로존에 있는 다육이들인데요. 너무 예쁘죠? 색감이 많이 들어왔고요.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따글따글해졌어요. 제가 작년에 찍었던 그 영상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작년에는 얘네들이 잎장이 되게 길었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무거져 가서 그런지 확실히 아이들의 잎장이 좀 짧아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예뻐지기도 하고요. 이제 제일 큰 애가 얘인데요. 얘는 한 20cm까지는 안 되고 한 14, 5cm 정도 되는 그런 토분이에요. 토분이 아직 그 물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토분을 만지면 이렇게 차가워요. 토분이 확실히 물마름이 좋기는 해요. 그래서 뭐 제라늄을 키우시는 분들은 토분에 많이 키우기도 하시더라고요. 이태리 토분이 확실히 물마름이 또 좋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. 얘는 베트남 토분이에요. 얘 파랑색, 아, 네. 아, 얘 뭐 여전히 색감 빼지 않고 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얘는 그나마 얘가 지금 이 가운데서 얼빵인데요. 뭐 하엽을 제가 얘네를 여기다가 내놓고 하엽을 별로 그렇게 제거한 일이 없어요. 겨울 외에는. 겨울에는 이제 잎장에 있는 물을 얘네가 먹으면서 하엽이 생기는데 그 이후에는 그닥 제가 그렇게 얘네 하엽을 제거한 기억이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멀로전에 있는 아이들 촬영을 해봅니다. 얘도 이제 가로로 3두였는데 얼굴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얘는 환엽멀로예요. 그 매니아님이 키핑장에 있는 그 멀로 매니아님이 멀로 중에 환엽멀로도 있다고 하는데 얘는 확실히 그 다른 멀로들과 자라는 게 좀 달라요. 얘는 환엽멀로, 얘도 환엽멀로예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멀로존에 있는 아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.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